레테스가 달아났다. 그녀 말이 맞았다. 차마 못하겠더군. 차마 죽일 수 없었어. 하지만 네가 서두르면 따라잡을 수 있겠지.
상처가 심하군. 내가 도와주겠소.
아니다. 나 때문에 레테스가 빠져나가면 나는 평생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 가라, 어서.
날 따르시오. 싸울 준비는 됐소. 당신은 어떻소?
난 버림받았다.
레오릭의 왕좌가 이 저주받은 영역 어딘가에 있다. 그의 가련한 영혼을 안식에 들게 할 때가 됐군.
침입자라니 내가 처리하겠다.
아직이다.
야, 충분히 고통받지 않았던가.
시간이 더 필요하다. 참성을 시험하는 분노가 부족해서 안 된다. 참성을 시험하는 카토스의 자손을 재촉하지 마라.
시간이 더 필요하다. 내 무기를 받아라. 움직이다. 참을성을 시험하는군. 도움이 필요하오. 카토스의 자손을 재촉하지 마라. 한결 낫군. 칼과 분노의 화신이다. 참을성을 시험하는
산 것의 온기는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다.
오륙을 내주마. 카토스의 자손을 재촉하지 마라.
정당한 왕 앞에 무릎 꿇어라.
더 필요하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참을성을 시험하는.
이 침입은 잊지 않겠다. 네 반역으로 산 자들이 고통받으리라.
다 끝났다, 레테스. 넌 절대 레우릭의 영혼을 얻지 못할 거다.
그래, 그럴지도. 하지만 이 돌이 합당한 자, 즉 나의 손에 들어오면 어떤 진가를 발휘하는지 보여주마.
내 정성을 기억하고 카토스의 자손을 재촉하지 마라. 분노가 부족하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 분노가 더 필요하다.
레테스는 빠져나간 모양이군. 본래 자기 목숨을 걸만한 성격은 아니었지.
뭐야? 내가 방금까지 싸워서 죽였소만.
그런가. 하지만 사람이 죽으면 시신이 남는 법이야. 폭발해서 피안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쓰러지지. 시신이 없다면 죽지 않은 거다. 나는 레테스를 쫓아야겠다. 어찌됐든 도와줘서 고맙다. 네 여정이 어디로 이어지든 라트마의 축복이 함께하길 바라지.
조각 하나 때문에 이 모든 고통이. 케인 장로가 조각들을 영원히 파괴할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군. 자, 이제 서부 원정지의 두루마리가 진짜 효과가 있는지 봐야겠군.
잠깐 멈추십시오, 이방인. 피난 오는 사람은 모두 면담을 거쳐야 합니다. 당신은 잿빛 고원에서 온 피난민 같지는 않군요. 서부 원정지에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시내에서 만날 사람이 있어.
또 입이 무거운 모험가군요. 만날 사람이 있다는 게 당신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됐습니다. 문제 없어 보이는군요. 들어가십시오. 사고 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까?
모험가님, 이쪽입니다. 하, 역시 당신이군요. 꽤 오래 기다렸습니다. 찰씨도 여기서 기다리고 싶어 했지만 가게를 지켜야 해서 말이죠.
아, 미안한데 찰씨가 누구요? 당신은 나를 어떻게 알고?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앞서 나갔군요. 그냥 함께 아는 친구가 있다고만 해두죠. 당신이 오기 전에 도착한 학자 말이죠. 그 친구가 당신이 오면 맞이해달라고 하더군요. 먼저 찰씨를 만나보십시오. 대장간으로 가면 거기서부터는 찰씨가 안내해줄 겁니다. 서부 원정지에 잘 오셨습니다. 행운을 빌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실례지만 당신이 찰시요. 다리 위에 있는 남자가 당신이 데커드 케인을 만나게 해줄 거라더군.
아, 당신이군요. 도착하신 걸 알면 케인이 아주 좋아하겠는데요. 제가 먼저 서부 원정지에 오신 걸 환영할게요. 이야기 속에서처럼 웅장한 곳이죠.
넓은 건 인정하겠소. 데커드 케인은 어디에 있소?
중앙광장 왼쪽에 케인의 작업실이 있어요. 분수 바로 지나서요. 저도 이곳 일을 마치면 거기로 갈게요. 도시를 제대로 구경시켜드려야죠. 몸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도움됐으면 좋겠네요. 뭐가 필요하시죠? 도움됐으면 좋겠네요.
아, 잘 왔네, 친구. 잘 왔어. 무사히 와서 기쁘구먼. 세계석 조각도 가지고 왔겠지?
물론이요. 이제 파괴하는 거요.
고생 많. 워담과 잿빛고원에 있는 세계석 조각의 행방을 밝힌 의식을 언급한 적이 있는데 기억할지 모르겠군. 나도 자네 못지않게 바빴다네. 탈라샤의 의식으로 세 번째 파편의 위치를 알아냈네. 의식으로 모든 조각의 위치를 밝혀낼 수 있는 건 아니라네. 어떤 형태로든 사용되고 있는 돌만 드러나지. 세 번째 조각의 마력은 어둠 숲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네. 강력한 고대의 악이 깃든 곳이지.
조각이 이미 누군가의 손에 있다는 거요.
안타깝게도 그렇네. 어둠은 이미 자네에게 대항하기 위해 준동하고 있어. 하지만 자네는 혼자가 아닐세. 찰시가 곧 도착할 게야. 힘을 손에 넣도록 도와줄 인물로 찰시만한 사람이 없더군. 그래? 어디 보세. 내가 한때는 마법 장비의 속성을 드러내는데 일가견이 있었지. 아, 그래. 이 무기의 요철이 보석홈 역할을 한다네. 일부 희귀한 방어구와 무기에는 전설적인 힘을 지닌 보석을 끼울 수 있지. 그런 정보가 담긴 기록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만.
한번 찾아보겠소. 그 전설 보석이라는 것 쓸모가 있겠는데 어떻게 구하는 거요?
내가 읽은 문헌에서는 태고 균열과 보석 이야기가 같이 나오더군. 모두 전설 같은 이야기지. 한데 최근에 왕실 마법학자들이 문장이라 불리우는 물건과 관련된 획기적인 발견을 했다고 하더군.
더 강해졌다.
벌써 끝나셨군요. 세계석 조각을 부순다길래 시간이 훨씬 더 걸릴 줄 알았죠.
틀린 말은 아니요. 어둠 숲에서 또 다른 조각을 찾아야 하니 케인은 당신이 도와줄 수 있을 거라 하더군.
어둠 숲이요? 하, 실은 제가 거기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자랐어요. 그런 곳을 방문하려면 훨씬 좋은 장비가 필요할 텐데 그게 제 전문이죠.
실례하오. 태고 균열과 관련해 획기적인 발견이 있었다는 소문을 들었수만 보아하니 당신이 그에 대해 잘 알 듯한데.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 모험가님, 궁정의 마법학자들이 한동안 여러 힘을 지닌 문장을 시험해 왔습니다. 그리고 방금 문장을 판매도 된다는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물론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말이지요. 보아하니 당신과는 거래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문장 하나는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럼 합의한 겁니다. 저쪽 받침대로 가서 움푹 들어간 부분에 문장을 놓으십시오. 마법학자들 말이 맞다면 문장을 놓으면 태고 균열이 열릴 겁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날 따르시오. 내가 당신을 지키겠소. 날 따르시오. 날 따르시오.